운전하다가 쉴 수 있는 호텔이 있네.
여기야?
어, 여기서 잘 수 있나 봐. 온천도 있어, 여기.
이거 온천이네.
어.
야,
안녕하세요. 저희는요, 오빠랑 한나랑 같이 하코네 온천 갔다가 도쿄로 돌아가는 길인데, 지금 일본의 휴게소로 왔어요. 그것도 일본에 있는 휴게소 중에 제일 큰지는 모르겠는데 큰 편이에요. 엄청. 여기서 좀 밥을 먹고 가려고 하는데, 오빠가 별로 일본에 있는 휴게소 가본 적 없다고 해가지고 좀 같이 가볼까요? <laughs>
종류가 되게 많아 보인다.
안에 좀 들어가 볼까?
아,
한국에서도 이렇게 밖에 가는 거 많잖아.
팔지?
어묵이.
근데 종류가 좀 많이 다르지, 한국이랑 음식 종류가.
한국에서 어묵, 그리고 치킨, 크레페도 팔고.
여기 무슨 와규 이런 걸 파네. 야키소바도 팔고.
야키소바. 아, 시즈오카에 후지노미야 야키소바라고 약간 면이 좀 두꺼운 거?
어.
응, 그게 맛있거든. <laughs>
일단 안에 들어가 보자.
응.
응. 맥도날드도 있다.
<laughs>
뭐 엄청 많네. 뭘 먹어야 잘 먹었다고 하려나?
또 먹고 싶은 거. 여기 휴게소에 온천도 있대.
온천?
어, 오니기리.
좀 오니기리 파네. 덮밥은 괜찮아.
괜찮아? 어떤 거 먹고 싶어?
한번 돌아다녀 보자, 뭐뭐 파는지.
아, 그리고 시즈오카 와사비 유명하잖아.
아, 맞네. 시즈오카 와사비 아이가 또. 이 완전 진빼 와사비지. 갈은 거. 이야, 이런 게 좀 신기하네.
<laughs> 나는 안 먹어.
여기 뭐 기념품 파는 데인 거야?
그렇네.
야키소바가 되게 좀 유명한가 보네.
아, 맞아. 시즈오카 후지노미야 야키소바라고 유명하지.
어묵도 유명하나?
응. 이런 거 유명하지.
한국이랑 많이 다르네.
그 스타벅스도 있어.
아, 스타벅스 안 가도 돼.
어, 그래?
<laughs>
여자들이 다 좋아하는 스타벅스.
아, 휴게소니까 좀 더 일본스러운 걸 먹고 싶은 거지, 나는.
어. 아, 그치, 그치.
신기한 거 많네, 근데.
그렇네. 한국 사람들이 오면 좀 신기하겠다. 어, 여기도 레스토랑이 있네.
아, 이런 것도 있네. 뭐 많이 파네, 이거저거.
맛있겠다.
여기서 먹을까?
뭘 먹을 거야?
나는 카츠카레.
어떡하래? 시즈오카에 돼지로 만든 거.
아, 그래, 적혀져 있네. 좀 더 둘러보자.
오케이, 오케이.
<clears throat> 이거 반대쪽 가면 식당 있었잖아, 아까.
어, 가볼까?
맥도날드 있는 쪽에.
기다려보자.
그거 가보자. 이거는 반찬 파는 데인가? 뭐 도시락도 팔아.
어, 맞네. 도시락도 파네.
약간 건강식 그런 거 파는 데 같아.
<laughs> 인간지.
퀄리티가 상당히 높은데?
<laughs> 맛있겠네.
이쪽부터 쫙 이렇게 식당이거든?
우동, 라멘, 맥도날드.
라면도 맛있겠다.
라멘은 맛있겠다. 보통 유모차로 라멘집 가기가 좀 어려우니까.
그러니까. 여기는 덮밥이네.
우동이랑. 그리고 소바. 소바 우동.
소바 전문점, 나 맥도날드. 맥도날드는 갈 필요 없고.
맥도날드가 제일 인기 많은 것 같아.
<laughs> 뭐 먹을래?
일단 자리 잡을까?
자리부터 찾고 밥을 먹자.
그래.
뭘로 골랐어?
나 쇼유.
쇼유? 나도 쇼유. 요새 일본도 그 현금 안 받는 데 많더라?
응, 맞아, 맞아.
카드로 다 결제할 수 있고 이런 데가 많아져서 좀 편해진 것 같아.
응. 어. 식초도 있고.
응?
식초.
이거는 매운 소스야?
응, 라유라고 하는데. 애들 먹기 편하게 이런 거 잘 돼 있네.
잘 됐네, 확실히.
아, 애를 낳았다 보니까 애기들 데리고 가기 좀 좋은데?
응. 응.
를 좀 선호하게 된 것 같아.
그럴 수밖에 없지.
어.
항상 데리고 다녀야 되니까.
아, 맞아. 애기한테도 되게 좋고.
그럼 여기도 벨 울리면 가지러 가는 그런 방식이야?
어.
똑같네.
여기?
여기 앉자. 애기 의자인가? 뭐지? 의자가 다 다르네.
그렇네.
그냥 앉자. 지금 물 가지러 왔는데 되게 신기한 게 여기 녹차랑 그냥 일반 물이랑 뜨거운 물, 현미차 이게 다 있습니다. 언어도 다 한국어로 적혀져 있네요. 저는 녹차를 마시겠습니다. 오,
맛있다.
휴게소 음식도 퀄리티 되게 높네.
한국 휴게소는 뭔가 비싼 이미지가 있어. 일본도 마찬가지지만.
아, 많이 비싸게 파는 이미지가 있긴 있네.
그 신라면 또 있잖아.
아, 신라면. 4,500원, 5,000원 한다, 이거.
<laughs> 맞아, 맞아.
인스턴트 라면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맛있어 보인다.
맛있어?
아, 상당히 맛있는데?
합격. <laughs>
쇼유라면 진짜 맛있다.
오랜만에 먹었어, 저희 라면.
맨날 돈코츠 먹다가.
나도. <laughs> 돈코츠 좋아하거든. 오빠랑 부산 살면서 3년 동안 되게 한국 여행, 국내 여행 많이 다닌 것 같아, 차로.
자기는 외국인인데 한국에서 안 간 데가 없어, 내가 봤을 때.
응. 응.
DMZ도 가고 여수, 목포, 막 대전,
제주.
제주, 강원도, 서울 다 갔네.
응. 거기 어디지? 거제도.
거제도 가고
아, 그 꿀빵 어디지? 아, 정영, 정영.
통영도 가고. 진짜 외국인 치고 엄청 많이 다녔어.
<laughs> 근데 맨날 부산말 듣다가 강원도 갔을 때는 좀 신기했어.
<laughs>
말투가 달라서.
강원도 말이 약간 북한 말이랑 조금 비슷해.
응, 비슷했어. 그때 당시에 내가 사랑의 불시착 봤을 때가 언제였거든?
아, 맞네, 맞네.
응, 그러니까 좀 비슷한데? 이렇게 느꼈어.
<laughs> 외숙모 말씀하실 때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
음.
어머니도 원래 말투가 그런 말투였었나?
어릴 때 그랬겠지, 엄마도.
음, 음,
강원도가 살았으니까. 근데 지금은 많이 바뀌었지.
음, 재밌,
이게 말투도 어떤 특정 지역에 오래 살다 보면 바뀐다고 하는데 나는 안 바뀌는 것 같다.
음. 나는 오빠랑 만날 때 저번에는 내가 한국어 아예 못했으니까 일본어로 얘기를 했었잖아.
음, 음, 음,
근데 조금씩 내가 한국어를 공부하면서 한국어를 대화하기를 시작했을 때 좀 충격이었어.
음. 왜?
오빠는 일본어 할 때랑 한국어 할 때 좀 달라, 성격이. 성격이 다르다기보다는 좀 다르게 느껴지는 느낌? 말투가 좀 달라서.
아,
사투리 때문인 것 같아.
그치.
음,
말투 차이가 크지.
그래서 뭔가 나는 한국어 공부할 때 드라마도 많이 봤었는데 드라마에 나오는 한국 남자들이 되게 상냥해.
어, 음, 음,
자기야 뭐 해? 밥 먹었어? 약간 이렇잖아.
음,
근데 오빠는 완전 다르니까 <laughs> 상상이랑 좀 달랐어.
<laughs>
그게 좋고 나쁘고 그런 게 아니라 좀, 아, 진짜 한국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를 하는구나.
음.
그런 느낌?
그치.
음,
이게 그, 일본 사시는 분이나 해외에 있는 사람들이 K-팝이나 K 드라마, 한국 드라마 보면서 한국 남자들이 다 저럴 것 같다고 얘기를 하더라고.
음,
그래서 내가 아니라고.
음.
<laughs>
환상이라고.
드라마 보면, 막 연애 드라마 보면 막 재벌집 아들, 뭐 재벌 손주, 어.
아, 맞지, 맞지. 응. 돈 많은 사람들. 그거 다 잘생겼잖아.
<laughs> 고기도 맛있어.
부드럽네.
음. 여기서 점심 먹으러 오기 잘했네.
지금 거의 3시 다 돼가는데.
뭐 얼른 가자.
응. 쭉 가면 뭔가 하이웨이 호텔? 운전하다가 쉴 수 있는 호텔이 있네.
하이웨이 호텔?
어, 적혀져 있어.
저 제일 끝에 가면? 가보자.
신기하네. <laughs>
숙박시설 돼 있노. 여기야?
어, 여기서 잘 수 있나 봐. 어, 온천도 있어, 여기.
이 온천이네.
어.
야, 고속도로에 온천이 있네.
그것도 좀 비싼 것도 아니야.
저렴하다.
신기하다.
엄청 괜찮네.
응.
갔다 가고 싶다.
<laughs> 그렇네.
가자.
어, 가자.
응.
신기하다.
여기서는 후지산 안 보이겠지.
보일 것 같은데 안 보이네.
반대쪽인가? 이쪽이 아니고. 요 뒤에 있나?
모르겠어.
반대쪽에?
그럴 수도 있겠다.
어.
아까 좀 보였는데.
도쿄 가는 길에 보인댔지?
그랬던 것 같아.
가다 보면 보이겠지 뭐.
그치? 오빠가 평소에 좋은 일 많이 했었으면 오늘 보이겠지?
오늘 근데 날씨 흐려가지고 내가 좋은 일 한 거랑 상관없이 잘 안 보일 것 같은데.
<laughs> 자, 오늘은요, 일본의 휴게소에 와서 오빠랑 얘기를 하면서 한국과 일본의 휴게소의 차이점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봤는데요. 되게 재밌네요. 저도 한국에서 차로 많이 다녔다 보니까 한국 휴게소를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데요. 일본에서 좋아하는 휴게소 음식은 따로 없는 것 같아요. 그건 지역마다 좀 많이 달라서요. 갑자기 한국의 휴게소 좀 가보고 싶어졌네요. 휴게소에 있는 라면이랑 순두부를 좋아해요. <laughs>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그 휴게소 음식이 있으면 댓글에서 알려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. 안녕.